여러분, 제가 이 여섯 가지의 건고추를 모았습니다. 여기에는 햇 건고추하고 묵은 고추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작년에 태양초로 말린 고추하고 건조기로 말린 고추하고, 올해 햇 건고추인데 건조기로 말린 고추하고 태양으로 말린 고추, 그리고 제가 직접 재배해서 말린 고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여섯 가지 고추들 중에서 뭐가 묵은 고추고 뭐가 햇 고추고 뭐가 중국산 고추인지 어, 딱 보면 알 수 있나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고추는 꼭다리가 태양초처럼 말려진 고추입니다. 두 번째는 꼭다리가 없는 고추입니다. 세 번째는 건조기로 말려진 고추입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도 건조기로 말려진 고추입니다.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도 건조기로 말려진 고추. 여섯 번째, 태양초로 말려진 고추. 여러분들 여기 여섯 가지 중에서 중국산 건고추가 뭔지, 묵은 고추가 뭔지, 햇고추가 뭔지 이렇게 딱 봤을 때 표시가 나나요? 이 중에서 표시가 딱 하나 나는 거는 지금 이거 엄청 거무스름하고 꼭다리 부분도 없죠. 여러분, 이 고추 중국산 건고추입니다. 그리고 이거 작년 묵은 고추입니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거 햇고추일까요? 묵은 고추일까요? 잘 말려졌습니다. 이거 여러분 색깔 보세요. 건조기로 말려져 가지고 꼭다리 부분도 다 건조기로 말린 티가 나죠. 이거 묵은 고추입니다. 그리고 이거 건조기로 말린 햇 건고추입니다. 보세요. 이 묵은 고추하고 차이가 나나요? 아, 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올해 햇 건고추입니다. 지금 이거하고 이거는 시장이 다른 곳에서 구매를 해온 고추고요. 지금 이거 여러분, 이 고추 어떠세요? 작년 묵은 고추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가 있나요? 이거는 제가 올해 농사를 지어서 건조기에 하루 말리고 태양으로 널어서 말린 제 고추입니다. 아, 여러분 보세요. 이거 묵은 고추거든요. 제가 말린 고추고요. 두 개 비교했을 때 알아보실 수 있겠어요? 지금 이것이 제가 말린 진짜 햇 건고추고요. 지금 이게 묵은 건고추입니다. 정말 꼭다리 부분도 똑같고요. 몸의 색깔도 비슷합니다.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 힘든데. <laughs> 제가 말린 고추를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중국산 건고추 같은 경우는 어, 일단 꼭다리 부분이 없는 것도 그렇지만 굉장히 검해 있어 가지고 어, 티가 좀 팍 나는 편입니다. 여러분 몸통을 봤을 때 다 똑같은 고추 같아요. 이게 뭐 묵은 고추고 작년 고추고 햇 건고추고 전혀 제가 지금 찍고 있는데 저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제가 말린 햇 건고추고요. 이거는 묵은 고추입니다. 여러분 티 나나요? 지금 이 몸통만 봤을 때 티 나나요? 이게 제가 말린 고추고 이게 묵은 고추입니다. 저는 제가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도 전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거를 햇 건고추라고 팔면 어, 누구나 믿을 것 같은 묵은 고추입니다. 여기는 진안 마이산 고추를 저번 영상에서 사온 고추입니다. 지금 이거는 햇 건고추라고 사왔죠. 보세요. 이거는 제가 재배한 건고추, 이거는 진안 마이산에서 사온 건고추. 몸통만 봤을 때 뭐가 저희 고추고 뭐가 사온 고추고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거 같은 경우는 제가 태양에 오일을 널었기 때문에 이 꼭다리 부분이 티가 나죠. 이거는 진안 마이산 고추, 이건 제가 사온 고추. 정말 눈으로 봤을 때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른 장에서 햇 건고추라고 해서 제가 반근을 사왔습니다. 이게 다른 장의 햇 건고추입니다. 이건 제가 건조기로 하루 말리고 태양에 한 오 일 말린 고추고요. 자, 이 고추도 역시 아, 진짜 몸통만 보면 똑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알 수 없어요. 그쵸? 근데 이 꼭다리 부분으로 보면 이게 제가 말린 고추고 이게 사온 고추입니다. 자, 보이세요? 지금 몸통만 고추를 봤을 때 여기에는 중국산 건고추와 묵은 고추, 저희 거 고추, 진한 고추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알 수 있나요? 구별해 낼 수 있을까요? 일반인 분들이 고추만 놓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묵은 건고추, 햇 건고추 구별하기 쉽지 않습니다. 보세요. 이거 묵은 건고추입니다. 저는 제가 어디다 뭘 놔서 알지, 만약에 섞이면 저도 구분해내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중국산 고추는 티가 많이 나지만 묵은 고추, 저희가 말린 고추, 이거 중국산 고추, 이거 진한 고추, 이거 묵은 태양초 고추입니다. 와, 진짜 이렇게 이렇게 몸통만 봤을 때는 와, 정말 구별하기 쉽지 않죠. 그나마 꼭다리 부분이 보이면 구별이 가능한 거는 태양초와 건조기, 그리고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보면 좀 중국산 티가 납니다. 몸통으로만 이렇게 섞여버리면 알 수가 없죠. 와, 진짜 여러분 올해 고추 사실 때 잘 사야 됩니다. 각 고추마다 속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원 고추, 진한 고추, 묵은 고추, 중국산 건고추. 아, 중국산은 소개를 까보면 티가 확실히 좀 납니다. 묵은 태양초 건조기로 돌렸다가 햇빛에 말렸는지는 알 수가, 알 수는 없는데 그래도 햇빛은 봤으니까 묵은 태양초 고추, 제가 직접 수확해서 건조기 하루 말리고 태양에 오 일 말린 제 고추입니다. 저는 중국산 고추만 티가 탁 나지, 아, 다른 거는 묵은 고추든지 햇 고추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묵은 고추인지 햇 건고추인지 알고 이 구매를 할 수 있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말린 고추인데, 제가 말린 고추를 보고 보세요. 이거 묵은 고추입니다. 이거 진한 고추, 이거 남원 고추, 이거 중국산 고추, 이거 묵은 태양초라고 할게요. 묵은 태양초 고추. 와, 이 묵은 태양초 고추하고 제 고추하고는 정말 똑같습니다. 꼭다리 부분부터 속과 겉까지 똑같습니다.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올해 건고추, 어, 제가 봤을 때는 일반인이 구별한다는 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요. 묵은 고추가 뭐 안 좋은 건 아니지만 건고추가 나왔기 때문에 묵은 건고추보다는 햇 건고추를 구입하는 게 좋지만, 이 묵은 고추도 나름 성분이 햇 건고추보다 줄어들긴 하지만 묵은 고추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어, 햇게 있기 때문에 묵은 고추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만약에 햇거가 없었으면 이 묵은 고추가 많이 소비가 되고 했을 건데, 지금 햇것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이 묵은 고추가 안 좋은 취급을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만 삼천 원에 햇 건고추가 있을 수도 있고 묵은 고추가 많을 수도 있습니다. 맘 편하게 그냥 싼 가격에 구입을 할 것 같으면 그냥 만 삼천 원에 내가 마음에 드는 그냥 고추로 구입을 하시고, 정말 햇 건고추를 구입하시려면 직접 아는 농가나 아는 사람을 통해서 햇 건고추를 구입하는 방법이 가장 정확한 백 퍼센트의 햇 건고추를 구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실험을 해봤을 때는, 어, 전혀 중국산 고추 위에 전혀 알아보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어, 농촌브라더가, 어, 요즘에 이 묵은 고추, 햇 건고추, 중국산 건고추 이슈가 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어, 올해 건고추 구입하실 때 후회하는 일 없도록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농촌브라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